자, 매력 만점 악역 전문 배우 이준영 씨입니다. 자, 소름 돋는 악역 연기로 시선을 사로잡은 이준영 씨. 연타석 흥행에 힘입어 무려, 무려 네 편의 창작을 준비 중이라고 하네요. 멋진 시상식 룩으로 에이에이에이를 또 찾아주셨습니다. 네, 이준영 씨 정중앙 앞에 있는 기자님을 보면서 오늘의 포부를 담아 파이팅 포즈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파이팅 포즈 이준영 씨, 어, 네, 너무 좋습니다. 자, 왼쪽 한번 바라봐 주시면서, 왼쪽 보시면서 이준영 씨만의 독특한 포즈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이번에 오른쪽 한번 바라봐 주시면서, 네, 오른쪽에 있는 카메라 감독님 한번 바라봐 주세요. 이준영 씨. 네. 네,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현장에 나와주신 필리핀 팬 여러분들께 손인사하면서 퇴장하실게요. 다음은 믿고